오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8편입니다. 시편 108편 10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우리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108편입니다. 시편 108편 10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우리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자, 시편 108편 10절에서 13절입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저는 우리의 대적을 밟을 자이심이로다. 아멘. 오늘 온앤온 성경 통독 본문은 시편 107편부터 시편 110편까지입니다. 이 네 편의 시는요, 서로 다른 내용 같지만 하나의 메시지가 흐릅니다. 그 핵심은 하나님의 인자하심, 또 구속, 그리고 통치, 그리고 메시아라고 하는 주제가 흐릅니다. 결국 이 네 편의 모든 시편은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과 통치라고 하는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본문들 중에서 시편 108편에 대해서 집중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108편은 다윗의 찬양시입니다. 그는 이 대적의 위험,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간구하며 찬양합니다. 특히 오늘 읽었던 10절에서 13절까지는 군사적 위기 속에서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장면입니다. 위기 속에서 또 다급한 위기 속에서 믿음을 고백하는 장면이라는 것이죠. 에돔은 이스라엘의 오랜 원수였고 전략적으로 보면 요충지였습니다. 견고한 성으로 둘러싼 에돔을 정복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이 도우시면 가능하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고백합니다. 그는 인간의 한계를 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것이 참된 승리의 길임을 선포합니다. 10절에서 보면 다윗은 질문합니다. 누가 에돔으로 인도할꼬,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라고 질문을 던지고 있는 본문을 보면요, 이것은 단순한 물음이 아닙니다. 어떤 물음이냐면 하나님의 인도 없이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라고 하는 다윗의 고백이며 다윗의 간증입니다.
다윗은 철저하게 그 인생을 살아보았더니, 수많은 전장을 누려보았더니 한 가지 결론을 이뤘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구나. 하나님 분명히 우리의 삶을 인도하기에 그 인도하심을 인정하고 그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필요성을 또 중요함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11절은 어떤 내용이냐면 과거에 다윗의 쓰라린 실패를 떠올립니다. 전쟁에서 실패했던 그날 다윗은 분명한 진리를 깨닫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함께하지 않으면 승리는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준비하고 노력하고 승리할 것 같아도 하나님의 뜻이 계시지 않으면 실패한다는 것이죠. 다윗은 그 사실을 온몸으로 전장에서 경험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는 전쟁은 반드시 패배한다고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그때의 마음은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라고 하는 이러한 마음에 봉착하게 되는 절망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다윗은 그 기억은 지금도 두려움으로 남아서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하는 고백이 11절입니다. 전쟁의 승리는 군사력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전쟁의 승패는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뜻이 함께 하느냐 함께 하지 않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고통을 잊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11절의 이 고백을 통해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은 다윗은 사람의 힘과 전략은 헛되고 무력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참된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구원은 우리가 천국 이런 구원보다는 우리 인생의 위기에서 건져내는 구원을 말하는 것인데요. 우리의 위기가 올 때마다 건져내는 참된 구원은 바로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도움의 손길을 하나님께만 구하겠다. 그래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라고 고백하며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에서 다윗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이 말은요, 단순한 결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의 선언인데요. 근데 중요한 것은 도대체 이 믿음이 무엇이길래 이 믿음을 회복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대적을 짓밟으시는 승리를 경험할 수 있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13절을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다 함께 다시 한번 더 시편 108편 13절을 한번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여기서 핵심 메시지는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한다. 여기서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고라고 하는 이 의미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하나님을 의지하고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원어를 살펴보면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에 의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이 번역한 이 단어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에 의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라는 뜻입니다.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그분 안에 거하고 그분의 힘으로 살아가는 삶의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수동적인 자세가 아닙니다. 가만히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근거로, 그 근거로 말미암아 내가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내 안에서 시작된 놀라운 능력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삶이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간단히 줄여보면 발견할 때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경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안에 시작된 이 놀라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발견할 때 경험하게 된다, 움직이게 된다, 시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강력한 대적이었던 에돔 앞에서도 물러서거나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걸어가야 할 두려운 싸움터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성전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기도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무언가를 경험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무언가 시작되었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사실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멈춤이 아니라 출발입니다. 바로 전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의미는 수동적인 의미로 우리가 이해할 때가 많은데요. 그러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뜻은 바로 수동적인 의미가 아니라 능동적인 의미임을 알려줍니다. 멈춤이 아니라 출발이며 수동이 아니라 능동이라는 것이죠. 우리 인생의 근거가 바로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발견할 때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능동적으로 전진한다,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 뒤에 등장하는 용감히 행하리니, 용감히 행하리니, 바로 연결되는 말씀, 용감히 행하리라는 것입니다. 이 단어의 히브리 뜻을 살펴보면 우리가 용맹한 일을 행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표현은 믿음이라는 것은 실제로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능동적 선언입니다. 구약에서 보면 여기에 쓰인 단어를 살펴보면 군사적인 능력, 전쟁의 승리, 영향력, 통치권과 같이 실제적인 힘과 능력을 말합니다. 이 단어는요, 전인격적인 능력이며 실행하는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은 단지 생각이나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결단이며 실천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믿기 때문에 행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데서 끝나지 아니하고 믿기 때문에 행동합니다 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라고 다윗은 밝히고 있습니다. 다윗은요, 현실을 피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주저하지 않고 두려운 전장, 얼마나 두렵습니까? 여전히 에돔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한다고 해서 에돔의 세력이 줄어들었거나 아무런 힘이 없는 존재로 바뀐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그 발걸음을 두려운 전장으로 옮겨갑니다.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 믿음 위에 하나님의 승리를 더하시는 것입니다. 그때 어떤 역사가 시작됩니까? 오늘 성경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대적을 밟으신다. 여기에 등장한 이 단어를 보면 정복하다라는 뜻인데요, 단순한 승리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한 짓밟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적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결정적 승리를 의미하는데요. 그러나 여기서 가장 주목할 것은 뭐냐면 이 구절에 짓밟는다고 하는 이 구절의 주어가 인간이 아니라 적을 밟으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할 때는 우리가 행한다 라고 하는 우리의 주어는 우리가 됩니다. 우리가 행하는 것이니까요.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행할 때 여전히 주어는 우리잖아요. 그런데 그 주어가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주어가 되셔서 우리가 싸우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싸우셔서 대적을 밟으신다고 하는, 우리가 주어인 것 같지만 우리의 주어가 하나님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놀라운 신비가 있습니다. 내가 나아가면 내가 주어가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면 동일한 모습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내가 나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걸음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그 걸음 가운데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주어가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원수를 짓밟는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지만 하나님이 주어가 되셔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것이 바로 믿음의 신비라는 것입니다. 이 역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신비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오늘 이 사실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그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의 승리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걸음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어가 돼서 원수를 짓밟는 역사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이 장면은 출애굽기 14장 14절에서도 연결되는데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러분, 여기에서 등장하는 가만히 있다 이 단어도 원어를 해석해 보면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멈춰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믿음 안에서 결단하고 순종하며 하나님을 가만히 있다는 것은 자세히 본다는 의미입니다. 자세히 본다. 하나님을 자세히 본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그 순종하는 걸음 가운데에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우셔서 그 믿음의 걸음 위에 하나님이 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요, 단순히 기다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동시에 순종의 출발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요단은 저 멀리서 무너질 것이라고 생각할 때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한 발을 요단 안에 밟을 때에 무너지는 것과 같습니다. 여호수아 6장을 보면 여리고성 전투가 기록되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가장 먼저 맞게 되는 성이 여리고성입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은 우리가 설교 때 많이 들었겠지만 가장 견고한 성이었다라고 말하죠. 하나님께서 싸우라고 명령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어떻게 합니까? 걸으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그들은 오직 말씀을 따라서 걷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에 한 번씩 성을 돌았습니다. 마지막 날은 7바퀴 돌았죠. 그들은 무기를 든 것이 아니라 어떤 무기를 들었습니까? 순종의 무기를 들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나아갔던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용감하게 나아갔습니다. 이때 신비한 일이 일어났는데요. 그것은 주어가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주어가 되셔서 대적을 밟는 일이 시작되었고 그것을 가르쳐준 사건이 여리고성 사건이었습니다. 여호수아 6장 20절 보면 이에 백성이 외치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를 외쳐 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크게 소리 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했더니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 주시더라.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밟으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걸음 위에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걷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 주셔서 대적을 짓밟는 승리가 우리의 삶에도 시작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신비입니다. 존 번연이 기록한 천로역정을 보면 크리스천이 좁은 문을 지나서 천성을 향해서 걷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조금 걷기 시작하니까 어떤 위기가 등장하냐면 양쪽에 사자가 어르렁거리면서 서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르렁거리는 사자 앞에 크리스천은 두려워서 멈칫하죠. 그때 해설자가 나타나고 말합니다. 그들의 쇠사슬은 묶여 있으니 굴 길 중앙으로만 지나가면, 사자를 지나가면 해를 입지 않습니다. 크리스천은 이 말씀을 따라서 두렵지만 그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에 사자가 작아졌거나 그 사자가 갑자기 종이가 되어버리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어른거리는 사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앙을 걸어갈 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사자는 그를 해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어가 되셔서 그 발걸음을 보호하시는 역사를 보여주는 것이죠.
이 장면이 믿음의 놀라운 신비입니다. 믿음은 단지 생각이 아닙니다. 믿음은 말씀을 따라서 걷는 것입니다. 두려워서 머뭇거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 하나님 보이지 않는 손이 역사하기 시작하죠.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걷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그 믿음의 걸음 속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신비, 분명히 내가 하는데, 내가 한 게 맞는데 하나님이 한 게 되는 이 놀라운 신비가 시작된다는 것이죠. 분명히 우리가 걷는데, 우리가 주어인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을 의지한 우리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 주어가 놀랍게도 하나님으로 바뀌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는 우리의 인생 앞에도 여전히 사자가 어르렁거리는 장면을 만납니다. 분명히 좁은 문을 지났는데 어르렁거리는 사자를 만납니다. 고난, 유혹, 질병, 두려움, 시험들, 이러한 것들이 우리를 막아서게 되죠. 그때 믿음으로 걷는 이 걸음은 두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발견함으로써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용감히 행한다는 것은 두려움이 있는 그 상황이 바뀐 게 아니에요. 왜 용감이라는 단어 뜬 거예요? 여전히 그 두려운 상황은 여전히 있는 겁니다. 그 전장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주어가 되셔서 원수를 짓밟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믿음은 내가 걷는 것이지만 승리를 하나님께서 이루는 것입니다. 내가 걷지 않으면 또한 승리를 경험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걷지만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는 이 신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나타난 놀라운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걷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머뭇거리면 여전히 사자는 어르렁대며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두려움에 멈출 때가 많습니다. 믿음은 걸어가는 것입니다. 믿음은 두려움 속에서도 두려움의 그 조건이 여전히 어르렁거려도 우리 안에 시작된 이 놀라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기억하며 신뢰하며 그 걸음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걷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하면서 두려움에 머뭇거리고 있습니까? 말씀을 믿고 걷는 자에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인생의 주어를 바꾸어 주시며 지금도 우리의 원수를 짓밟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믿음의 한 길 복판에 서 있습니다. 사자 앞에서도 믿음으로 걷는 자에게 하나님의 신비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용감하게 행할 때에, 용감하게 행할 때에 하나님이 주어가 되셔서 원수를 밟으시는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할 때에 지금도 원수를 밟으시는 그 역사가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어가 되시는 이 놀라운 신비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